최근 국내 게임사들이 메타버스에 관심을 드러내면서 산업의 전개와 투자를 이어가는 가운데 넷마블도 경쟁력 확보에 적극 나서고 있습니다. 넷마블의 개발자 회사 넷마블 에프앤씨는 실사형 스포츠 게임 전문 개발사인 나인엠 인터랙티브를 100% 흡수 합병한다고 공시했습니다. 나인엠 인터랙티브는 특히 이 모바일 게임의 개발 외에도 딥러닝을 활용한 메타휴먼 생성 기술을 비롯해서 모션 캡처 그리고 네트워크 등의 다양한 기술력을 보유하고 있는 회사인데요. 넷마블은 자사가 보유하고 있는 기술과 인적 자원 간의 시너지를 통해서 메타버스 게임과 플랫폼 개발에 활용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이번 인수는 넷마블이 올해 하반기부터 시작한 메타버스 사업을 위한 행보로 보여서 업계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